오늘 대구와 경북 곳곳은 일 최고 기온을 경신하면서 낮 동안 더웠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올라서 대부분 지역이 삼십 도를 넘겠는데요. 한낮에 대구와 상주가 삼십삼 도, 경주 삼십사 도 등 낮 동안 팔월에 해당하는 한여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또 맑은 하늘에 햇볕도 강하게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내일은 많이 덥고 햇살도 뜨겁습니다. 오후 시간대는 외출을 삼가하시기 바랍니다. 한편 이 낮더위는 모레까지만 이어지겠는데요. 수요일은 한낮 기온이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지만 목요일은 이십삼 도로 전날에 비해 십 도가량이나 크게 떨어지겠습니다. 기온 변화가 큰 이번 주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내일은 전국에 맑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강릉이 삼십삼 도, 서울 삼십 도, 대전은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. 내일 서부 지역은 한낮에 삼십이 도에서 삼십사 도 분포로 덥겠습니다. 중부 지역 군위와 경산은 낮 기온이 삼십사 도까지 오르면서 낮더위가 이어지겠고요. 동부 지역 포항과 영덕은 한낮에 삼십삼 도, 울진은 이십구 도 예상됩니다. 이번 주는 대체로 구름 많거나 흐린 날이 이어지겠고요. 아침 기온은 십오 도를 웃돌면서 출근길 공기가 한결 가볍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